장준환의 스팩트럼 마지막 순서는 오늘 일 부 순서에서도 김유진 씨 뵀는데요. 오늘 이 부 순서에서는 조금 다른 느낌으로 조금 더 화장을 고치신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안녕하세요. 음악 읽어주는 여자 김유진입니다. 일부랑은 조금 다른 느낌으로 또 인터뷰를 해야 되니까 제가 또 상큼하게 네, 핫핑크 립스틱을 한번 발라봤습니다. <laughs>
제가 아까 립스틱 왜 바르냐고 보이는 라디오도 아닌데 말씀드리니까 입이 촉촉해져야 된다고 말씀하셨나요?
네, 입이 좀 촉촉해져야 저는 말이 잘 나오더라고요. <laughs> 이유는 모르겠는데. <laughs> 네, 그래서 립스틱을 좀 발랐더니 장준환 변호사님께서 누가 봐준다고. <laughs> 그래서 네, 아무튼 네, 저기 청취자 여러분들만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마치 다른 두 분이랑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일 부 순서에서는 소프라노 김유진 씨와 너무 진지하게 얘기했던 것 같은데 갑자기 핫핑크 립스틱을 바르시고 나서는 다시 제가 아는 음악을 읽다 김유진 씨로 돌아온 것 같은데요. 어느 김유진이 정말 김유진인가요?
어, 일할 때는 또 진지한 모습이 좀 필요한 것 같고요. 또 음악 읽어주는 여자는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이랑 좀 더 다가가는 시간이기 때문에 좀 마음을 열고 편안하게 다가가는 게 제 지금 아이디어인데 여러분 어떠신지 모르겠네요. <laughs>
저는 아무래도 음악 읽어주는 여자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이게 훨씬 편하네요.
앞에서 음악 읽어주는 여자 조금 전에 어, 우리가 인터뷰에서 김유진 씨, 어, 수상하신 거 얘기도 했었고요. 또 음악에 대한 얘기, 또 음악의 철학적인 얘기도 좀 했었는데요. 오늘 음악을 읽어주는 여자에서는 어떤 얘기 준비하셨나요?
네, 방금 제가 또 이거 지금 인터뷰하러 들어오는 중간에 우리 제가 저번에 청취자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린다고 녹음을 했던 그게 막 나오는 거예요. 근데 제 노래 참 제가 듣기 너무 오그라들고 참 막 틀린 부분, 아, 저기선 이렇게 할 걸, 아, 저기선 좀 더, 더 아름답게 불러볼 걸, 참 이런 생각 많이 드네요. 역시 자기 거 자기가 못 듣는 것 같아요. 변호사님 혹시 녹음하신 거 본인 이거 하신 거 들으실 때 기분 어떠세요?
저는 떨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수한 거 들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제가 왜 말할 때 버릇이 아무래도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어라고 한다든지 뭐 어쩌면이라는 말을 한다든지 가끔 그런 부분을 지적받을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게 처음 방송을 할 때 많이 고쳐야 된다고 그런 부분을 처음 잡고 나면 나중에 괜찮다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그런 부분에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인데요. 조금 음, 뭐랄까 부끄럽다기보다는 조심스러운 것 같아요. 실수가 없었으면 하는 게 당연한 말이니까. 또 저런 것도 있어요. 사실은 변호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왜 그런 생각하잖아요. 어, 변호사니까 말 잘하겠지. 그러니까 말을 잘해야 된다라는 그런 부담감도 조금은 있어요. 어쨌든 사람들이 가지시는 기대감이라는 게 있으니까 당연히 그거를 조금은 충족시켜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도 사실은 많이 있거든요.
네, 저도 유튜브나 이런 매체에 제, 제 노래한 게 올라와 있는 거 정말 끝까지 다 못 보겠어요. <laughs> 정말 오그라들어서. 네, 오늘은 근데 조금 더 오그라들어 보려고요. 제가, 어, 샌프란시스코에서 공연했던 그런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오페라 돈조바니에 대해서 읽어보려고 오늘 준비를 해왔거든요. 앞에서 이미 짧게 말씀을 드렸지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여러분들께 제가 좀 선사해드리고 싶은데요. 오늘 음악 읽어주는 여자는 모짜르트의 돈조바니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어, 돈조바니에서 아마 이 노래가 가장 유명할 것 같은데요. 돈조바니와 제를리나가 부르는 이중창이에요. 아마 들으시면 아, 이게 여기서 나왔구나 하실 텐데요. 이중창 한번 들어보세요. 네, 이것이 지금 라 치다렘 라 마노라는, 어, 이중창이에요. 어, 이것이 돈조바니에서 나오는 아리아 혹은, 어, 앙상블 중에서 많이 접하신 아마 노래일 거예요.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 그러니까 드리고자 하는 이야기는요. 오페라를 부를 때, 어, 캐릭터가 세 명의 소프라노가 나온다 그래서 세 명의 소프라노의 목소리가 다 같지 않다는 거예요.
근데 조금 들어가기 전에 궁금한 거 하나 있어서요. 조금 전에 같이 김유진 씨랑 보다 보니까 저희가 유튜브 영상으로 이렇게 같이 봤거든요. 왜 처음에 남자 주인공이 왜 여자의 눈을 이렇게 가리죠? 처음 노래하는 씬에서?
제가 그래서 오늘 돈조바니의 줄거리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해요. 이 이중창이 어디에서 나왔는지, 또 어떤 캐릭터가 부르는지, 우리 요런 것쯤은 이제 음악 읽어주는 여자 들으시는 청취자분들이라면, 어, 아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제가 좀 성급했나요?
조금 성급했어요. <laughs> 제가 오늘 알려드리려고 해요. 음, 여기에서는요, 세 명의 소프라노가 나와요. 한 명은 아주 귀, 어, 부잣집의 나, 부잣집의 딸, 그리고 두 번째 나오는 어, 귀족 출신이긴 하지만 여행자, 방랑자인 여자, 그리고 천민 출신의 시골 처녀, 이렇게 세 명이 나오는데요. 각 캐릭터마다 음악 혹은 아리아의 그런 분위기 또한 다르고요. 이 캐스팅할 때 이 소프라노 세 명의 보이스 컬러가 굉장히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소프라노라도 부를 수 있는 역할이 많이 다르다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제를리나를 연주했었는데요. 조금 더 통통 튀는, 더 가벼운 그런 소리들이 제를리나를 많이 연주하고요. 그리고 돈나 안나, 귀족 출신의 돈나 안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어, 꽉 찬 드라마틱한 소리를 내는 그런 소프라노들이 많이 연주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랑자, 귀족 출신의 여자를 연주하는 분들은요. 뭐랄까요, 더, 더 파워풀하고 더 힘이 있는 목소리, 아주 자유로운 영혼이기 때문에 그런 보이스 컬러들이 캐스팅을 많이 당하는 그런 현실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소프라노라고 다 같은 소프라노가 아니고 보이스 컬러마다 부를 수 있는 캐릭터가 다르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전에 연주를 한다라는 표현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어, 왜 우리가 연주를 한다라고 얘기할 때는 뭐 바이올린을 연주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지금 노래를 연주한다라는 개념으로 특별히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그러니까 본인의 어, 몸이라는 것이 악기라고 받아들여도 되는 건가요, 그러면?
네, 저 같은 경우는 제 목소리가 제 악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연주한다라는 표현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에요. 어, 노래한다 라는 표현이 사실은 맞는 거지만 저는 제 목소리를 연주한다라는 표현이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연주한다라는 표현을 많이 해요. 그래서 영어로 싱보다는 플레이를 많이 하고요. 글쎄요. 저는 굉장히 플레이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왜 바이올린이나 이런 왜 악기를 연주하시는 분들 굉장히 그 악기 소중하게 다루시잖아요. 그러면 김유진 씨 같은 경우는 특별히 목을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아끼시는 방법이 있나요?
네, 물을 많이 마시고요. 일단 물을 굉장히 많이 마시고요. 그리고 겨울철이나 좀 봄에 건조할 때 저는 가습기를 빵빵하게 틀어놔요. 집에 가습기가 두 개나 있습니다. <laughs> 가습기 틀어놓고 공기청정기 집에 있고요. 이 정도는 성악가들 아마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요즘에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져서 뉴욕에 있을 때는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 제가 한국에 있을 때 많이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스크 꼭 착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잠을 푹 자야 됩니다, 여러분. <laughs> 그래서 목이 가라앉거나 이런 분들 많이 계시는데요. 물을 많이 드시고 잠을 푹 자면 다시 원상복귀 되니까요. 그 점 알고 계시면 좋겠네요.
큰 무대에 가기 전에 감기 같은 거 너무 걱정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알러지가 좀 있는 편이어서요. 이제 운동 꾸준히 하려고 노력하고요. 알러지 약 그런 거 사실 몸에 좋지 않지만 급할 때 꼭 먹고 홍삼 챙겨 먹고 전 그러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쯤에서 돈조바니의 줄거리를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너무너무 아름다운 돈나 안나가 귀족의 딸이죠. 돈나 안나를 흠모하던 돈조바니가요, 돈나 안나를 겁탈하려고 그녀의 방에 들어가게 되죠. 그때 그 누군가의 침입을 본 아버지가, 돈나 안나의 아버지가 돈조바니를 붙잡고 실랑이를 하던 끝에 돈조바니의 칼에 죽게 됩니다. 그래서 돈나 안나는 하루아침에 아버지를 잃은 딸이 돼버리는 거죠. 그리고 돈나 안나의 약혼녀, 아니, 약혼자인 돈 옥타비오와 함께 이 살인자를 찾으러 나서고요. 그리고 돈조바니는 도망을 치게 됩니다. 그러던 길에 시골 처녀 제를리나의 결혼식을 보게 돼요. 너무너무 순박한 여자가, 어, 결혼식을 하려고 하는데 그 여자를 보고 어, 저 여자 괜찮은데? 이러면서 바로 결혼식을 하고 있는 여자까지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죠. 굉장히 이 시대적인 아주 유명한 바람둥이 돈주앙에 대한 이야기를 소설로 기반에 썼다는 이야기도 있는데요. 그래서 이 바람둥이 돈조바니가 제를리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어, 내가 집에 돈이 좀 많은데 우리 집 뒤쪽 저쪽에 있는 저택인데 내가 너를 위해서 피로연을 열어주겠다. 우리 집에 다 초대해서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술도 많고 음, 음식도 많으니까 우리 집에 와서 놀래? 이렇게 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아까 왜 눈을 가리느냐 뭐 이렇게 여쭤보셨잖아요. 그건 한 가지의 연출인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 뭐 악기, 악보에 눈을 가려라라고는 써있지 않고요. 어, 뭐 우리 집에 가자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제를리나를 설득하는 그런 과정에 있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제를리나가 안 돼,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다가 너무너무 아름다운 돈조바니의 모습에 반해서 결국에는 그의 집에 같이 가게 되죠. 그러면서 마제또라고 하는 제를리나의 약혼자죠. 이제 결혼식을 바로 앞두고 있는 약혼자가 결국에는 이제 신부가 가자, 우리 저 집 가서 피로연 하자 하니까 쫓아가요. 그래가지고 그 집에서 성대한 파티를 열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집에서 사람들이 정신없이 술을 먹고 취해 있는 사이에 제를리나를 자신의 방으로 데리고 가려고 해요.
그래서 그 제를리나는 갔나요?
어, 무력으로 인해 아마 끌려갔겠죠? 하지만 소리를 막 지르고 하니까 사람들이 아, 무슨 일이 났다. 저건 제를리나의 목소리인데 무슨 일이 났구나. 아, 나쁜 돈조바니 이놈 어딨어? 막 이런 식으로 지금 사람들이 웅성웅성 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그 약혼자는 이때 뭐 하고 있나요?
이놈이 아주 바보 같은 <laughs> 놈이죠. 예, 그러면서 이제 돈조반니를 찾아내자. 우리 내가 이놈 가만히 안 두겠다 하면서 마제또는 굉장히 화를 내죠. 그러면서 나중에 제를리나가 뛰쳐나와요. 그러면서 제를리나와 마제또 그리고 돈나 안나 기억하시죠? 앞부분에 아버지를 잃은 돈나 안나와 돈 옥타비오 그리고 또 한 명, 이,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데요. 레포렐로라고 하는 돈조바니의 하인이 있어요. 항상 데리고 다니는 도, 어, 레포렐로를 붙잡아 놓고 네 주인 어딨느냐 빨리 데리고 와라 하면 레포렐로와 하는 그런 오중창이 굉장히 유명하고요. 그러면서 일막을 내리게 됩니다.
역시 사랑과 전쟁, 영원한 사람 사이의 이슈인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몇백 년 전에도 사랑과 전쟁이 아마 화두였나 봐요. 요즘도 드라마로 끊이지 않고 나오는 그 내용이 몇백 년 전에도 역시 유행을 했었나 봅니다.
아니, 사랑만큼 재미난 스토리가 있을까요?
그렇죠. 사랑하고 빼앗고 뺏기고 질투하고 이런 내용이 아무래도 재미가 있으니까 오페라 줄거리로 많이 쓰여졌던 것 같아요. 사실 피가로의 결혼이라는 오- 모짜르트의 다른 오페라도요. 결혼식을 앞둔 어, 처녀가 그 귀족한테 마음을 흔들리는 뭐 이런 내용을 주로 담고 있어요. 여기서 우리 이막을 또 잠깐 살펴보면요. 어, 제를리나의 남편 마제또가 돈조바니를 찾아냅니다. 그래서 막, 어, 너 나쁜 놈, 싸움을 결투를 신청한다 이러고 둘이서 막 싸워요. 그러다가 무지하게 맞아, 얻어 터집니다. 마제또가. 아무래도 돈조바니가 귀족 출신이고 하니까 무예에 능했겠죠.
아까 나쁜 놈이라고 그러셨잖아요. 오페라에서 그 정도는 나오나요? 왜냐면 이게 현실 생활이라면 나쁜 놈으로 끝낼 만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오페라에서는 어느 정도로 표현되나요?
아주 나쁜 놈으로 나옵니다. <laughs> 네, 아주 아주 나쁜 놈 바람둥이 막 그 관객들은 저 나쁜 놈 저걸 어떻게 해야 되나 막 그런 이제 그런 분위기로 몰고 갑니다. 어, 그러면서요. 레포렐로가 아주 신나게 얻어 터지고 나서 어, 아주 만신창이가 되어 있는, 아, 죄송합니다. 레포렐로가 아니고 마제또네요. 어, 만신창이가 되어 있는 마제또를 제를리나가 발견합니다. 그러면서, 어, 내 사랑하는 연인 어디서 이렇게 맞았는지 내가 약을 발라줄게요. 내 약, 그 약은 바로 사랑이라는 약이죠. 이런 오글거리는, 네. 그러면서 요, 이 부분에서요. 아, 정말 재밌는 이야기가 또 있어요. 이 와중에도 돈조바니는 또 다른 여자를 유혹하고 있어요. 돈조바니는 지나가다가 빨래를 하고 있는, 집안일을 하고 있는 그 방랑자 귀족 출신 여자 아시죠? 그 여자의 한, 하녀, 그 여자의 하녀조차 또 꼬시고 있습니다.
이 남자 어떡하죠?
이 남자가 어, 레포렐로가 부른 아리아가 있어요. 네, 우리 주인님이 만난 사람은 뭐 스페인에서만 몇 명, 이태리에서만 몇 명, 막 이러면서 막 책을 읽으면서 하는 아리아가 있는데요. 굉장히 재밌거든요. 요 부분 한번 들어보실게요.
Mille tre, mille tre, ma fra queste contadine, cameriere, cittadine, ma contesse, baronesse, marchesone, principesse, e van donne d'ogni grado, d'ogni forma, d'ogni età, ogni forma, d'ogni età, d'ogni forma, d'ogni età.
네, 굉장히 랩을 하듯이 빠른 가사를 가지고 있죠? 우리 주인님이 어디서 누굴 만났고 어디서 누굴 만났고 몇 명을 만났고 지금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레포렐로가. 네, 그리고요. 또 하나 들려드리고 싶은 곡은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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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유명한 돈조바니의 아리아를 들어봐야겠죠? 어, 아주 바람둥이의 아리아라면 어떨 것 같아요, 변호사님? 화려할까요? 아니면 어떨까요?
굉장히 화려하고 굉장히 매혹적일 것 같은데요.
그렇죠? 모두들 그렇게 상상할 거예요. 막 아주 웅장하고 아주 화려하고 매력, 매혹적일 거라고 상상할 텐데요.
막 남성적이고요.
그렇죠. 모두의 이건, 이건 그러면 변호사님은 바람둥이가 아니라는 거예요. 모두의 예상을 깨고요. 여러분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 어떠세요? 아주 예상 밖에 너무너무 캄하고 조용한 아리아죠? 바로 돈조반니가 이런 사람입니다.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는 이런 부드러운 노래를 부르는데 어떤 여자가 안 넘어가겠어요. 아름다운 목소리로. 네, 그래서 돈조반니는 결국에 그 아버지를 죽이고 살인자잖아요. 그래서 하늘에서 저승사자가 내려와서 지옥불에 떨어집니다. 그러면서 어, 여기서 연출가의 재량으로 엔딩을 여러 가지 버전으로 많이 끝내는데요. 여러 가지 버전 중에 재밌는 엔딩 중에 지옥불에 떨어져 있어도 귀신이랑 연애를 하는 모습으로 끝내는 연출가들도 있고요. 지옥불에 떨어졌어도 여전히 어, 여자를 찾아서 헤매는 뭐 그런 모습으로 끝내는 연출가들도 많고요. 네, 결국에는 결말은 그렇게 끝납니다. 여러분, 어, 지금 오페라 한 편을 다 보신 건데요. 어, 앞으로도 우리, 어, 음악 읽어주는 여자를 통해서 오페라 종종 들고 올 테니까요. 네, 재밌는 오페라 이야기 한번 친해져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네, 지금까지 음악 읽어주는 여자의 소프라노 김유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준환의 스팩트럼 오늘 일 부에서는요, 소프라노 김유진 씨와 함께 했고요. 삼 부에서는 우리에게 너무나 친숙하고 늘 아름다운 목소리를 들려주고 계시는 음악 읽어주는 여자 김유진 씨와 함께 했습니다. 오늘 김유진 씨 스페셜이었는데요. 여러분들 재밌게 들으셨으면 좋겠고요. 어, 저희는 다음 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W W R U Jersey City, New York, sixteen sixty A M, W W R U.
다 함께 건강해야 세상이 행복합니다. 잉글우드 한인 건강센터.
여러분의 건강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미국 내 최고의 병원, 잉글우드 병원이 여덟 시를 알려드립니다.